산업안전기사 실기 단답형 문제 사.
구독, 좋아요.
흙막이 지보공 정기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버팀대의 긴압 정도. 이. 침하의 정도. 삼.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사. 부재 손상, 변형, 부식변이 및 탈락 유무와 상태. 깊이 십 점 오 미터 이상의 굴착의 경우 흙막이 구조의 안전을 예측하기 위하여 설치하여야 하는 계측기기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수위계. 이. 경사계. 삼. 하중 및 침하계. 사. 응력계. 화학설비 또는 그 부속설비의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 사용하는 원재료의 종류를 변경하는 경우를 포함 해당 설비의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그 설비 내부에 폭발이나 화재의 우려가 있는 물질이 있는지 여부. 이. 안전밸브, 긴급 차단장치 및 그 밖의 방어장치 기능 이상 유무. 삼. 냉각장치, 가열장치, 교반장치, 압축장치 및 제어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지반의 굴착 작업에 있어서 지반의 붕괴 등에 의해 근로자에게 위험의 영향이 있을 경우 실시하는 지반의 사전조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이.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삼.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사. 지반의 지하수의 상태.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산업재해 발생 건수 및 재해율 또는 그 순위 등을 공표할 수 있는 대상 사업장의 종류 세 가지는 무엇인가? 일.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가 연간 두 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이. 중대산업사고가 발생한 사업장. 삼. 산업재해 발생 사실을 은폐한 사업장. 안전관리자를 정수 이상으로 증원, 교체, 임명할 수 있는 사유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해당 사업장의 연간 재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재율의 이 배 이상인 경우. 이. 중대재해가 연간 이 건 이상 발생한 경우. 삼. 관리자가 질병이나 그 밖의 사유로 세 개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 누전에 의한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전기를 사용하지 아니하는 설비 중 접지를 해야 하는 금속체 부분 세 가지는 무엇인가? 일. 전동식 양중기의 프레임과 궤도. 이. 전선이 붙어있는 비전동식 양중기의 프레임. 삼. 고압 이상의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기계 기구 주변의 금속재 칸막이, 막 및 이와 유사한 장치.
정전 작업 전 조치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일. 단락 접지기구로 단락 접지. 이. 전력 케이블, 전력 콘덴서 등의 잔류전하 방전. 삼. 검전기로 개로된 전로의 충전 여부 확인. 사. 전로의 개로 개폐기의 시건장치 및 통전금지 표지판 설치. 방열복의 종류 및 질량 기준을 쓰시오. 일. 발열상의 삼 점 영 킬로그램 이하. 이. 발열하의 이 점 영 킬로그램 이하. 삼. 발열 일체복 사 점 삼 킬로그램 이하. 사. 발열장갑 영 점 오 킬로그램 이하. 오. 발열두건 이 점 영 킬로그램 이하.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이 안전기준에 적합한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시행하는 안전인증 심사의 종류 세 가지 이상을 쓰시오. 일. 제품심사. 이. 기술능력 및 생산체계 심사. 삼. 예비심사. 사. 서면심사. 안전모의 성능시험 항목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내수성 시험. 이. 내관통성 시험. 삼. 내전압성 시험. 사. 난연성 시험. 오. 충격 흡수성 시험. 용접, 용단 작업 중 화재 감시인 배치 장소 세 곳을 쓰시오. 일. 작업 반경 십일 미터 이내 건물 구조 자체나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있는 장소. 이. 작업 반경 십일 미터 이내 바닥 하부에 가연성 물질이 십일 미터 이상 떨어져 있지만 불꽃에 의해 쉽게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 삼. 가연성 물질이 금속으로 된 칸막이, 벽, 천장 또는 지붕의 반대쪽 면에 인접해 있어 열전도나 열복사에 의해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 가스폭발 위험 장소 또는 분진폭발 위험 장소에 설치되는 건축물 등에 대해 해당하는 부분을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며 그 성능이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점검 및 보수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할 때 해당되는 부분 세 가지를 쓰시오. 일. 건물의 기둥 밑보지상 일 층 지상 일 층의 높이가 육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육 미터까지. 이. 위험물 저장 취급용기의 지지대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이하인 것은 제외 지상으로부터 지지대 끝부분까지. 삼. 배관, 전선관 등의 지지대 지상으로부터 일 단 일 단의 높이가 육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육 미터까지. 다음에 알맞은 방호장치를 쓰시오. 일. 양중기의 정격하중 이상의 하중이 부과되었을 경우 자동적으로 감아 올리는 동작을 정지하는 장치, 과부하 방치 장치. 이. 양중기의 훅 등의 물건을 매달아 올릴 때 일정 높이 이상으로 감아 올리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 권가 방지 장치.
동력식 수동대폐기에 대한 각 물음에 대해 답하시오. 일. 방호장치명 날접촉 예방장치. 이. 방호장치의 종류 두 가지 고정식, 가동식. 기계의 방호장치를 각각 한 개씩 쓰시오. 일. 롤러기 급정지 장치. 이. 산업용 로봇 안전 매트. 삼. 기계의 원동기 회전축 기어 덮개 올 슬리브.
구독, 좋아요.